이게 제가 녹화된 줄 알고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녹화가 안 돼 있었어요. 이게 이렇게 가가지고 이게 지금 이렇게 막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암살 뒤돌아가지고 암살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동속도 진짜 빨라가지고 이렇게 촥 암살해주고, 아니 좀 하고 좀 하고 좀 하고 좀 하고 이렇게 쫙. 근데 이거 랜덤은 뽑았거든요. 이거 기본 캐릭터가 아니고 뭐 랜덤 뽑은 건데 이게 10% 스피드가 더 빨라지는 애거든요. 그럼 한번 이걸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처음에 이거 위쪽을 먼저 암살해야 돼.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도망가자. 여포하지 말자. 암살자가 뭔 여포야. 아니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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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천천히. 됐다. 이거 설명 너무 안 세되게 좋게 있는데? 오케이. 아, 여러분 이렇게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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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되고. 이게 야, 10% 벌써 얼마 빠른 거야 얘는? <laughs> 와, 스피드 빠르니까 그냥 애들 못 잡자고 그냥 뒤통수 잡혀버리네. 와. 오! 와, 잠깐 이거 좀 뽀록이 있었는데. 와. 아, 나중에, 나중에. 이거 처음에 망했어. 아. 뭉쳐있을 때 해야 되겠다, 여기는. 간다, 간다, 간다! 다시, 다시. 일단 여기, 이때 두 명 딱 암살해줘. 내 도망쳐.
두 명 오지? 그럼 두 명을 뒷동미를 잡아줘. 그리고 이제 또 오겠지? 또 뒷덜미를 잡아줘. 또 오겠지? <laughs> 안 오네? 그럼 그냥 죽여주면 돼. 좋았다, 좋았어. 와, 깔끔했다, 깔끔. 깔끔. 와, 깔끔, 진짜 깔끔했다. 와. 와, 얘 진짜 이속 빠니까 그냥 돌아가서 가버리네. 와. 지금 이게 뒷덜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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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덜미를 다시 또 뒷덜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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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덜미를. 와. 좋았어. 와. 지금 촉. 아무도 모르게 암살 못했고 했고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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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살았다나? 와, 죽을 뻔. 와, 보너스 스테이지, 보너스 스테이지 이렇게 그냥, 와, 보석 이거 총 300개 퍼주는 거거든요. 와. 이렇게 보너스 스테이지마다, 이거 레벨, 이거 10스테이지마다 이렇게 이거 주거든요. 그래가지고. 잠깐만, 잠깐만. 으에. 돌아서, 돌아서, 돌아서. 돌아서. 또 돌아서. 그 다음에 여긴 다 처리했고, 아이고, 암살 되게 좋게 계시네. 와, 저렇게 암살 되게 좋게 있기도 힘든데, 저도 재능이야, 재능. 아살라말라이쿠. 오! 와, 여기 개사기잖아. <laughs> 저렇게 있으면 아무도 못 죽이는데? 와. 나 처음에 얘 죽여주고. 야, 잠깐만. 천천히 죽이자, 천천히 죽이자. 톨기야, 천천히 죽이자.
나 혼자 남았어.